정려원 씨 드라마의 제왕에서 드라마를 담당하고 계십니다. 내 이름은 김삼순, 그 샐러리맨 초한미로 SBS를 이끌어 주셨고요. 이번에는 드라마의 네, 그리고 오, 그죠? 네. 대신 우리 또 최시원 씨, 네, 얼마나 많이 오셨는지 한번 보실까요? 네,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드라마의 제왕에서 보조작가 이고은 역할을 맡은 정려원입니다. 고은이라는 역할은 보조작가고요. 아직은 신인이고 어리지만 아이 같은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있고 사람 이야기를, 진짜 사람다운 이야기를 하고 싶은 그런 꿈과 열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것들이 제작자 앤서니를 만나서 부딪히면서 이제 그녀가 또 성장하는 그런 과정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예정인데요. 많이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조금 더 심플했는데요. 그냥 대본을 선택했을 때 기준이 예전에는 정말 제가 하고 싶은 역할에 가장 먼저 끌렸었는데 이번에는 그게 조금 너무 이기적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내가 보고 싶은 드라마를 하고 싶다. 그리고 내가 보고 싶은 드라마를 하고 싶었으면 좋겠다. 그것이 매칭이 됐으면 좋겠다 했었는데 그 기준이 바뀌고 나서 보게 된 이제 시나리오가 이제 이거였어요. 근데 굉장히 재밌었고 그리고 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가장 먼저 들었고 그 생각을 갖고 보게 되다 보니까 하고 싶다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래서 하게 된 것 같아요. 드라마에 많이 사랑해주세요.
제왕 많이 사랑해주세요.